여러분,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우리 오랜만에 이지빵으로 식단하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막 운동 끝내고 집에 바로 왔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폭풍으로 만들고 <laughs> 빨리 먹을 거라서 맛있게 잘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프로틴 빵을 이용해서 콩크림을, 저만의 비법, 콩크림을 만들어서 발라주고 퍽퍽함을 잡고 샌드위치인데 단백질 샌드위치로 만들어 볼 거예요. 알겠죠? 오늘의 재료는 열었습니다. 아니요, 열었습니다. <laughs> 자, 먼저 콩크림을 만들어서 프로틴빵에 발라줄 거기 때문에 콩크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믹서기예요. 계란이란다. 두부를 3분의 1모, 3분의 1모 넣어주시고요. 두유를 넣을 건데요. 가위 잠깐 얼른 두유를 넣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이거 깜짝 놀라게 맛있어요. 근데 이거 원래 하나 다 넣었는데 오늘 좀 걸쭉하게 만들고 싶어요. 크림처럼. 그래서 하나 다 안 넣었어요. 3분의 2 넣었고요. 요거는 콩가루, 서리태가루. 이것도 단백질이죠. 제가 서리태가루 엄청 사랑하는 거 이지빵 고객님 아실 거예요. 요걸로 크게 2스푼 넣어서 걸쭉하게 만들 거예요. 한 스푼, 두 스푼. 요렇게 해서 안 걸쭉하면 또 넣을 거예요. 사투리를 많이 써서 사람들이 전라도 사람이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맞아요. 전라도 사람이에요. 광주 토박이에요. 요거는 제가 날마다 콩가루는 먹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칼로 가겠습니다. 두부는 그냥 일반 두부 쓰세요. 저는 이거 3분의 1 썼어요. 이게 이쪽으로. 자, 갑니다. 한번. 팁을 드리면 여기다 소금 한 꼬집 넣으면 더 맛있어요. 근데 저는 안 넣을 거예요. 왜냐면 식단 중이니까 소금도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여기다가 고양이, 여기다가 조금만 덜어서 사용을 할게요. 진짜 걸쭉해요. 보여요? 걸쭉한 거? 여기다 딸게요.
좀 더 걸쭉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따가 막 퍼먹고 싶다. 일단 요거 가지고 후진 후진 콩크림 만들었어요. 프로틴빵 요거 냉동실에서 바로 꺼냈지만 꽁꽁 얼지 않아요. 다 보통 그람수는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셔서 요거는 안에 단호박처럼 원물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무게감이 있는 뭐 카카오는 뭐식이냐 아몬드 이런 거 들어가는데 이건 아무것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중량이 한 89g 요 정도 나올 거예요. 반 나눌게요. 반 나눴어요. 이거 두고 여기다가 콩크림을 발릴 건데 발라놓을까? 발라볼게요. 그 나이프 같은 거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런 거 없어. 숟가락으로 발라. 양쪽 다 발릴 거예요. 프로틴빵이 조금 뭐랄까 뻑뻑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 인정. 일반 빵보다는 어쩔 수 없지. 근데 이렇게 바르면 훨씬 더 촉촉해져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 뭘 넣을 거냐면 닭가슴살 찢어서 넣을 거예요. 되도록이면 아무 맛도 나지 않는 걸로 넣으시는 게 더 좋겠죠? 찢어. 미안해. 내려가 있어. 닭가슴살 맛있겠다. 찢어서 준비해요. 너무 두꺼우면은 또 샌드위치에서 빠져나오니까 적당한 두께로 찢어서, 자, 이렇게 일단 올려놓을게요. 닭가슴살. 많이. 그래도 예쁘게. 여기 진짜 닭가슴살 잘해. 자, 이렇게 올려놓고 우리 이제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 치즈 딱 올려갖고 옵시다. 아보카도 오일 있으시면은 아보카도 오일 쓰시고요. 저는 통기름을 쓰긴 쓰는데 거의 기름이 없게 그냥 묻히는 정도로 닦아버릴 거예요. 요 정도 기름이 거의 들어가지 않게끔 하고, 두 개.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옆에다 하나 더 해야지. 소금은 사실 해야 되는데 치즈로 맛을 잡을게요. 계란 노른자 틀까요 말까요? 여러분, 터? 터. 내 치즈를 준비해. 치즈 사실 저녁이라서 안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지빵 찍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야. 진짜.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
여러분 이렇게 올려놓으면 달라붙으니까 여기다 다시 올려놓고 빨리 감기 해줄 거야. 오랜만에 또 찍으니까 재밌네. 나만 재밌나? <laughs> 맨날 좀 자주 찍었었어요. 그래서 동생이 다 먹고 살쪘었는데 아니지. 이지빵 살 안 찌잖아. <laughs> 성격이 급해갖고 못 기다리는 편. 기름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판을 달궈서 하면 많이 안 달라붙어요, 여러분. 기름기가 많이 없어도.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계란을 많이 안 익히는 편. 요 정도. 요 정도 익으면 맛있어요. 됐어. 더 안 익혀도 돼. 아, 이거 꼭 먹고 싶다. <laughs> 해서 얘를 올려. 그리고 또 얘를 올려. 그리고 얘를 이제 이지빵으로 데리고 가야 되겠죠? 쓰레기 잘 버리는 편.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올려줄 거잖아. 제가 여러분 단백질 폭탄이라고 했죠? 야채 따위는 없어. 이렇게 해서 올려. 됐어. 자, 이제 썰어봐. 썰어볼게요. 저 이거 먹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안 넘어질 수 있겠니, 너네? 자, 근데 야채 안 먹으면 서운하잖아. 어? 야채 거의 없다. 누가 다 먹었지? 야채랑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세상에 야채가 요거밖에 없네. 그래도 요거라도 먹어야죠. 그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맛있어. 여러분도 꼭 해먹어보세요. 안녕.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laughs> 그러면.